일본과 동남아, 중국 등 아시아에서는 엄청난 인기를 끌었지만 미국, 유럽 등 서부권에서는 일부 매니아층의 팬들에게만 인기 있던 한류의 위상이 달라졌습니다. 방탄소년단은 다이너마이트로 빌보드 차트를 석권했고 영화 기생충이 칸과 아카데미 영화제를 연달아 석권하며 헐리우드의 콧대를 완전히 꺾으며 한국 영화의 저력을 보여주었습니다. 1960년대 비틀즈를 필두로 영국 음악 문화가 선풍적인 인기를 끌던 British Invasion에 빗대서 K invasion이란 평가도 나오고 있는데요. 코로나 팬데믹 사태 이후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플랫폼의 부상과 함께 킹덤 등 드라마와 영화가 아프리카 중동에서도 인기를 끌고 애니메이션과 웹툰 등 신한류 콘텐츠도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국 음식 또한 전 세계에서 뛰어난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죠. 지난해 미국 출신 인기 셰프인 조지 듀란은 WUSA 방송에 출연해 만두를 부활절 특별 메뉴로 추천하였습니다. 그동안 미국에선 주로 중국식 만두인 dumpling이나 일본식 만두인 교자가 잘 알려져 있었지만 이 방송에선 만두라고 표기한 것은 이례적인 일인데요. 글로벌 시장에서 호기심으로 사먹던 한식이 이제는 적극적으로 구매에 나서는 선호 음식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특히 만두는 김치와 함께 한식의 대표 음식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지난 20일 식음료업계에 따르면 CJ제일제당은 지난해 만두 단일 품목으로 1조 원이 넘는 매출을 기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내 매출인 3,600억 원에 비해 해외 매출 6,700억 원으로 월등히 높은 것으로 집계되었는데요. 특히 미국에서 4,200억 원을 기록하며 음식 한류를 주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에서의 만두 인기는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조지 듀란이 고추장을 디핑 소스로 활용한 요리를 소개한 후 해외 소비자들이 리뷰 영상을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고 지난 3월에는 뉴욕 유명 레스토랑 셰프가 매운 만둣국 레시피 영상을 올려 인기를 끌기도 하였습니다. 지난달 비비고 만두 SNS 채널의 만두 부대찌개를 조리하는 영상이 화제가 되었는데요. 부대찌개는 지난해 영국 BBC 방송이 아미 스튜로 소개해 이미 한 차례 인기를 끌었습니다. 차미나 미국 CJ푸드 연구개발센터 연구원은 미국에서 한국식 만두는 중국식 덤플링, 일본식 교자, 이탈리안식 라비올리와 함께 주류가 되고 있다. 동부와 서부의 경우 만두를 전문으로 다루는 레스토랑이 많이 생겼고 한 끼 식사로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말하였죠. 차 연구원은 K-팝, 영화 기생충 등의 영향으로 K컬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K푸드로 이슈가 확대되고 있다. SNS에서 dumpling이란 단어보다 만두라는 단어가 눈에 띄게 늘고 있는 점은 고무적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만두의 인기로 CJ제일제당은 미국 내에서 생산량을 계속 늘리고 있는데요. 미국 내 만두 공장의 가동률이 90%에 달하자 올해 초 사우스다코타주 수폴스의 만두 공장 신설을 결정하였고, 이에 따라 미국 내 CJ제일제당의 생산공장 23개 중 8개가 만두 공장이 될 예정입니다. 만두의 본토인 중국에서도 차별화 전략으로 한국식 만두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CJ제일제당이 지난해 1,600억 원의 매출을 올려 미국 다음으로 성장한 곳이 중국으로 안전성을 부각시켜 2012년 식중독균 사건으로 중국 만두에 대한 부정적 인식을 파고든 것이 주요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소환섭 중국 냉동식품연구원은 중국은 위생이나 품질 면에서 한국식 제조기술에 대한 믿음이 있다. 과거에 비해 한국 문화와 음식에 대한 관심은 줄어들었지만 고품질의 한국 음식기업 제품에 대한 관심은 높아진 상황이라고 전하였죠. 만두뿐 아니라 한국 간식에 대한 인기도 급상승 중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한국식 치킨, 떡볶이, 핫도그, 한국식 바비큐 등 한국 인기 먹거리가 글로벌 시장에서 인정받으면서 프랜차이즈 업계와 편의점 업계의 해외 시장 진출을 급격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라면의 경우 종주국인 일본 라면을 제치고 지난해 뉴욕타임즈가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라면으로 농심 신라면 블랙을 선정하기도 하였죠. 식품업계 관계자는 깐깐한 한국 소비자들의 입맛을 만족시키기 위한 지속적인 연구개발로 이미 우리 기업의 품질 경쟁력은 갖춰진 상황이다. K푸드가 글로벌 시장에서 하나의 음식 장르로 안착하기 위해선 지속적인 현지화와 차세대 음식 개발을 늦춰선 안 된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이러한 K푸드의 인기에 이어 한국 드라마 역시 전 세계의 주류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요. 세계 최대 통신사인 미국의 AP통신이 K-팝에 이은 드라마의 인기를 조명하며 한국 드라마에 무료로 영어 자막을 다는 이들을 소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AP통신은 20일에 대부분 가족이 잠자리에 드는 오후 10시면 캐롤 홀라데이는 컴퓨터를 켜고 한국 드라마에 영어 자막을 다는 작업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녀는 주로 동영상 플랫폼 라쿠텐 비키에서 200개 이상 드라마의 자막 작업을 한다고 말하였는데요. 일본, 한국, 중국, 대만 등의 드라마를 소개하는 라쿠텐 비키의 주 시청자는 미국인이며 이들의 75%는 아시안이 아닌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라쿠텐 비키의 자막을 다는 이들은 모두 기꺼이 자원봉사에 나선 K-드라마 팬들인데요. 한국말을 하지 못하는 홀라데이는 영어 자막에 문법이나 철자 오류가 없는지 점검하는 역할을 맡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 드라마에 더 좋은 영어 자막을 달기 위해 은퇴한 변호사가 하와이대에서 한국어를 배우는 경우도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하와이대에 진학한 코니 메레디스는 문법 구조가 영어와 달라 너무 어렵다면서 10분짜리 영상의 자막을 완성하는데 약 2시간이 걸린다고 털어놓았죠.
그녀는 현재까지 500개 이상 드라마 자막 작업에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들은 모두 취미로 자막 작업을 하고 있으며 한국어 번역이 뉴욕타임스 낱말 퀴즈를 푸는 것처럼 가장 알차게 시간을 보내는 일이라고 말하였는데요. 라쿠텐 비키는 인터넷 백과사전인 위키피디아에서 이름을 따온 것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수록 더 좋은 영어 자막이 만들어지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어 만들어진 홈페이지입니다. 비키의 번역 작업은 영어만이 아니어서 드라마 방영 뒤 24시간 안에 20개의 다른 언어 자막이 생산되고 있는데요. 돈을 받는 번역가는 극소수며 만약 자원하는 자막 봉사자가 없는 드라마일 경우 유료 번역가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현재 애플TV에서는 2개의 한국어 드라마를 작업 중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한편은 이선균이 주연을 맡은 닥터 브레인이며 또 한편은 배우 윤여정이 출연하는 파친코입니다. 파친코는 이민진 씨의 소설이 원작으로 4세대에 걸친 한국 이민가족의 일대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또한 올해 넷플릭스는 약 5억 달러, 한화 약 5,900억 원을 한국어 콘텐츠 생산에 투자하기도 하였는데요. 지난해 넷플릭스에서 스타트업, 사이코지만 괜찮아, 김비서가 왜 그럴까, 사랑의 불시착 등 한국 드라마가 큰 인기를 끌면서 한국어 콘텐츠에 대규모 투자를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외 K-드라마 팬들은 한국 드라마의 인기 요인으로 K-팝처럼 여러 장르를 혼합하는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는데요. 공포물이나 로맨틱 코미디로 시작하는 듯한 드라마가 실은 갱스터에 관한 이야기였으나 블랙 코미디로 끝난다고 한국 드라마에 대해 평가하였습니다. 포브스지에서 한국 미디어를 취재하는 존 맥도날드는 많은 K-팝 스타들이 드라마에도 출연하며 드라마에 나오는 배우들이 가수로 활동하기도 한다고 보도하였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세계 속 반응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